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.
이경서 실장입니다.
자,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한 주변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신축 빌라로 준비를 해봤고요. 오늘 보실 영상은 전용 면적이 19평, 실사용 면적 32평, 포룸 구조의 기준층 세대입니다. 단지 주변으로 맛집이라든가 카페, 베이커리 등 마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도보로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. 무엇보다 단지 바로 옆으로 유치원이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초중고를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지만 고등학교가 제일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경의중앙선 야당역과 그리고 지하철 3호선이 확정이 되면서 예정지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자리를 하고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집을 놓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GTX역까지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모두 차량으로 한 10분이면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2자유로 진입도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서울 및 일산이나 김포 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셔서 오늘의 집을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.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자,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. 전실 공간은 전체적으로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양쪽으로 신발 수납장이 있는데 지금 왼쪽으로 보시면 왼 사이드로 이렇게 키 큰 수납이 일자로 쭉 나 있고요. 요 앞쪽으로는 전신 거울이 약간 반 정도 길이로 되어 있어요. 근데 폭이 넓다 보니까 좀 옷 점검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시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앉아서 신발 벗고 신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시트 밑으로는 서랍장이 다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수납 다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보시면 총 3칸의 신발 수납장이 또 추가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신발 수납 걱정은 <laughs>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바닥을 한번 비춰주시면 약간 실버 톤으로 아주 반짝반짝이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신발장 밑으로 띄움시공 다 들어가 있어요. 자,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. 철제 프레임이고요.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 현관 중문 폭이 꽤 넓어요.
굉장히 넓어요. 네.
그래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 약간 세로 패턴으로 지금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느낌이 좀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. 딱 들어오면은 여기가 포룸이에요. 그래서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침실을 보여드릴게요.
여기가 첫 번째 침실인데 방 사이즈는 나쁘지 않네요.
맞아요.
사이즈 잘 나왔어요. 싱글 침대, 뭐 책상, 뭐 장 모두 들어가는데 여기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면 여기가 한쪽 벽면으로 해서 지금 기역자로 해가지고 시스템 선반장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녀분이 충분히 옷 거실 수 있는 수납 공간 나오고요. 이게 오픈되어 있는 게 싫으시면 살짝 뭐 시폰 커튼이나 이런 거 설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벽지가 화이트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이 방에는 에어컨은 없어요. 환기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. 두 번째 침실을 볼게요. 자, 복도를 따라서 오면 왼쪽을 먼저 볼까 봐요.
네.
여기가 두 번째 침실인데 여기도 방 사이즈는 좋네요. 약간
작은 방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
여기 옆으로 이렇게 폭이 안쪽으로 깊어요. 그래서 가구 배치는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싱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저쪽 벽면 활용하시면 장롱 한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방에도 에어컨은 없지만 환기창이 나 있어요. 전체적으로 다 벽지가 깔끔하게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네요. 맞은편에 안방이에요. 여기가 안방인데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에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기본 들어가고요. 환기창이 제법 크게 시공되어 있어요. 여기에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 방 사이즈 좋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침대 놓고 남는 공간이 꽤 있고요. 여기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데 철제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. 여기도 약간 투명 유리를 해서 좀 공간이 연결되는 느낌이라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는 있네요. 네, 드레스룸은 좀 작기는 한데요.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한 뭐 5자 정도 나올 것 같아요.
대여섯 자 나올 것 같아요.
그 정도 나오는데 자주 입는 옷들로 여기다 걸어두고 쓰시면 될 것 같고, 좀 방이 4개니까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쪽에 환기창은 아니지만 채광창이 길게 나 있어요. 바로 옆쪽에 부부 욕실인데 욕실이 그래도 사이즈 제법 잘 나왔습니다.
폭이 넓네요.
이렇게 폭도 괜찮고 이렇게 폭도 괜찮아요. 전체적으로 약간 비앙코 무늬로 해가지고 화이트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. 약간 회색, 회그레이 약간 <laughs> 그런 컬러로 약간 모던한 느낌으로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, 여기가 오픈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화장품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독일 제품은 다 화이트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, 수전이랑 뭐 이렇게 수건걸이 같은 경우는 다 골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마지막 침실 공간을 볼게요.
자, 여기가 네 번째 침실 공간인데 여기를 방처럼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뭐 서재나 뭐 다이닝 룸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재택근무용으로 쓰셔도 돼요. 왜냐면 사이즈가 꽤 좋아요. 그러니까 작은 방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여기가 거실하고 다 이렇게 오픈형으로 유리로 마감되어 있으니까 애들 놀이방으로 꾸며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왜냐면 여기가 다 지금 유리로 되어 있으니까 뭐 하시다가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훨씬 더 아이들을 관리하기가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, 여기에도 에어컨은 없네요. 자, 메인 공용 욕실을 한번 볼게요. 욕실 공간은 조금 작네요.
아, 그러네요.
근데 여기가 좀 실사용 면적이 32평인데 포룸입니다. 그거를 감안하면 또 그렇게 또 작은 욕실은 아니에요. 전체적으로 구성은 다 잘 갖추어져 있고요. 여기에도 골드로 포인트를 줬어요. 레인 수전 다 들어가 있고 일체형 바디 <laughs> 골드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해서 매립형 선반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꽤 길이가 길어서 욕실 용품 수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도기 제품 다 화이트로 들어가 있고 여기 젠다이 설치되어 있어요. 수납은 아주 넉넉하고 수건 수납장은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슬라이딩장으로 되어 있고 거울이 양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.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. 네, 거실인데 거실이 그래도 꽤 사이즈가 좋아요.
나쁘진 않아요.
네, 방들도 4개인데 사이즈가 제법 그래도 괜찮네요. 이렇게 폭도 괜찮고 이렇게 길이도 괜찮습니다. 여기 제 위쪽으로 보시면은 LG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고요. 환기창이 이중창으로 지금 시공되어 있어요. 커튼이 드리워져 있어서 제가 제품 확인을 못했네요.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지금 여기를 소파월로 쓰셔야 될 것 같네요.
소파월로 써야 될 것 같아요.
유리니까. 아니면 뭐 취향에 맞게 뭐 어느 쪽을 사용하시든 원하시는 스타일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하셔도 되긴 해요. 거실장을 놓으실 거면 TV 충분히 놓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이거는 취향에 맞게 공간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, 이쪽에 보니까 라인을 따라서 다 간접등이 들어가 있어요. 매입등이 들어가 있어서 밤에는 간접등만으로도 생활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조명, 메인 조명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소파월인데 약간 붉은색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붉은색 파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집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소파 월 길이가 꽤 길어서 한 5인용까지도 충분히 소파를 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바닥을 한번 비춰주시면 침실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에는 폴리싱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.
자, 여기 주방은 거실하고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공간이 쭉 연결되다 보니까 거실 못지않게 주방도 엄청 커요. 주방이 엄청 크고 지금 디귿자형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. 수납은 아주 넉넉하고요. 요 앞쪽에 보시면 식탁 자리 공간이 나옵니다. 한 6인 식탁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. 여기 아일랜드 식탁 좀 높게 되어 있어요. 조리대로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, 이쪽 오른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한 대 공간이 나옵니다. 두 대이신 분들은 다용도실 활용해 보시고요. 옆쪽으로 시크릿 포인트 수납장이 있고 그 밑으로 삼성 강파 오븐렌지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. 조금 안으로 들어와서 보실게요. 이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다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. 파세코 제품으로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가스 후드 그리고 전기 레인지가 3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 코너형으로 해서 지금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소형 가전은 여기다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개수대 넓어요. 그리고 주방의 환기창이 요렇게 폭이 좀 <laughs> 넓네요. 그래서 답답함이 없습니다. 개방감이 좋아요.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독특하게 이쪽 식기 건조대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.
건조대가 이쪽에 있네요.
접시 같은 거는 여기다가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들어와 보실게요. 여기가 다용도실 공간인데 입구 쪽에는 지금 보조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. 파세코 제품으로 2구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어요. 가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하시면 되고, 특이하게 이쪽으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청소용품 같은 경우는 여기다 놓고 쓰시면 되고, 여기가 문이 안 열리니까 이쪽으로 해서 뭐 수납을 하셔도 될 것 같고, 수도가 지금 보니까 여기에 나와 있어요. 여기에 나와 있는데 보일러가 지금 아직 안 들어와 있어요. 보일러가. 그래서 이게 들어오는 위치가 아마도 여길 것 같아요.
맞아요.
보일러는 1등급이 들어올 거고요. 아마 여기에 설치가 되면
수도가 그 밑에도 날 거예요.
세탁기랑 건조기를 이쪽에다 두시거나 아니면 저는 저 벽면 한쪽으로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. 그래도 다용도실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집을 다 보셨나요?
네, 다 보셨습니다.
아우, 눈 깜빡할 사이에 제가 집을 다 소개해드렸네요. 여기는 조금 소형 평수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또 대형 평수라고 하기에도 그래요. 그쵸? 약간 중간 정도 평수의 집을 찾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무엇보다 방이 4개예요.
중대형 평수?
그래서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, 그래서 알파룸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단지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모든 걸 걸어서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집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. 세상의 모든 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